일단 멀어.
어, 옆 있어.
바로. 아,
뒤로 가도 돼. 나이스.
어이씨. 있다.
아웃. 자, 온다, 와요, 와요, 와요.
아이씨.
여기서 아웃이라.
아까
예.
누가 넘어져?
아, 그 감독님.
헤이. 나이스.
창피해서 안 되겠구만. 거의 미끄러워요, 형 저기. 한 번.
네트도 잘하네.
아, 들어왔으면 내가 왼발로 딱 받으려고 했는데.
뒤에. 근데
아, 아, 미끄러워서요?
어, 그렇기 때문에.
난가?
한 번, 한 번 해. 예.
아야.
방금 아 좋다. 그렇지, 사 번.
사 번.
자, 더블 스코어 가자 마자. 우리.
라인 물고 있어.
콜. 어, 나이스 좋아.
나이스입니다.
네가 천천히 쳤잖아.
좋아, 좋아.
바로 바로.
있어, 있어.
나이스.
있다.
바로!
가자. 더블.
끝난겨? 공 다섯 번 터치했어.
야, 빨리 야, 야, 야. 공격해.
성우야, 몸이 안 풀렸지?
아, 형님 너무 잘하네.
아니야, 네 몸이 안 풀렸어.
빨리 들어가요. 이거 당기는 거야.
언니, 공격해래.
어?
공격해래. 빨리 들어와.
아니야, 내가.
오케이, 알아서 하세요.
내가 올려드릴게요.
한 번 더 해. 나도.
우리 수비 한번
아, 그러면 지금
야.
형님.
형님 한 번 더 하세요.
야, 아니 아니 아니.
아니야, 나 그럼 언니랑 이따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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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까 아까 아까
예봉이 공격.
예봉이가 해. 지금 제가 예봉이.
그래, 그래. 나, 나랑 동생이
아.
아니, 내가 저 수비를 어떻게 뚫어?
해봐.
아이.
어? 우리 수비 약한데?
아니야, 할 수 있어. 아니야, 할 수 있어.
나를 수비해.
바로 시작.
할 수 있어.
어때? 바로 시작? 플레이. 아니, 연습 한 번 해.
아이씨.
바로 바로.
오, 들어가, 제발.
나도. 여기 한 명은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.
어, 좀 바꿔줘야 되지 않겠어?
야, 나 이거 한번 타봐야 돼. 에이.
알았어, 알았어. 한번 한번 쳐봐.
아, 연습.
되나 안 되나?
네.
어.
아, 미안해.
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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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림 족구 아닙니다.
한 명만 나와, 한 명. 너 아빠 안 했어.
아, 그냥, 그냥.
아니야, 아니야, 들어가. 근데 너무 세다고 뭐라 그러니까. 바꿔줬다, 감독아.
맞아. 그래, 바꿔야 돼. 맞는 거야.
그래야 게임이 될 것 같아. 자, 플레이!
예봉이네 세워놓고 그래. 또 졌다고 나한테 또 뭐라 그럴 거 아니야. 또. 아유.
바로.
나이스.
맞지 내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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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에비.
데뷔? 데뷔가 뭐야, 내가.
하지 말라고.
뭐야,
안 보여, 안 보여.
아.
네 형.
야. 봐주시기 하는데 봐주시기.
네 형.
안 보여.
아까 그런 거 하지 말라고.
어, 불 가리니까 안 보이네 여기.
예.
애비 애비 놀랄 것 같아. 애비. Oh my god 선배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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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보내 그냥.
오, 세다.
오. 그렇지.
나이스.
자, 자, 이리 와.
나이스. 둘 다 나이스.
아니, 뒤에 건데.
내, 내가 가렸어요. 내가 가렸어요.
손에서 손발
네.
이거 좋아요.
예.
어우 나이스다.
와,
나 이거를 못 받았다.
가자, 가자, 가자.
아따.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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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바로 해야 돼.
말을 안 들어, 심판 말을.
왜 말을 안 들어?
예.
이 번?
아 미안해 선배.
어제 안 넣었는데?
안 넣었어 일 번.
하나도 못 쳤죠?
예.
나 공 한 번만 차보자.
예.
어, 됐어.
나이스.
왔어 형.
자.
안 넘어. 어, 잘, 잘.
오,
오, 나이스.
나이스 난다.
좋아요.
너무 센데 형.
제가 조금
어?
너무 세.
미안해.
이 번이죠.
이 번, 이 번.
이 번. 제가 주웠거든.
예.
오.
예.
아, 너무 잘 쳤어.
야, 잘 받았다. 잘 차지는 못했는데 잘 받았다 아주. 이씨, 야, 씨.
뒤에서.
선배님.
형, 그러면 어떡해?
남기고.
돌린다, 돌린다.
아니야.
아유, 씨.
아, 우리 거, 우리 거, 선배님.
야, 야, 야.
아, 좋았는데.